엄마. 간단하게 그냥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을까요?
포천시 이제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 소속이고요. 강조 기간에는 이제 저희가 순찰을 돌면서 산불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항상 전 지역을 갖다 이제 조별로 돌아가면서 순찰을 돌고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온 곳은 어디죠? 여기는 되게 먼 길을 이렇게 굽이굽이 왔는데.
신북면 이제 금동리 치유의 숲인데요.
네.
건강에 좋고 그래가지고서 여러 지역에서 많이 여기 방문하고 있고요. 이쪽 지역이 전부 임야로 돼 있어가지고 산불 위험도 높고 그래가지고 순찰을 많이 강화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담당하시는 거리가 꽤 되시네요.
포천 지역이
되게 넓긴 넓은 건 알았지만 네.
예, 서울시보다도 1.4배가 크니까 엄청 넓죠.
네. 당부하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으실까요?
혹시라도 이제 담배 피시는 분들은 삼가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약간 취사 이런 거는 안 되는 곳이잖아요.
완전히 여기는 안 되죠. 말 안 듣고 그런 사람들은 벌금 과태료도 물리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군요. 민가도 그러면 도신다는 건데 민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좀 많이 보세요? 좀.
민가에서 산 밑에 민가에서는 이제 그 쓰레기 소각이나 농산물 부산물 그 마른 것들 태우는 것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를 주로 이제 많이 그 단속을 하고 다녀요. 못 태우게. 소각하고 그러면 이제 바람 불면 불이 산으로 번지면은 크게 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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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무지가 좀 바뀌시나요? 아니면은 거의 고정이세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순찰을 돌아요. 각 조별로 오늘 여기 돌았으면 내일은 이제 저 1, 2동 쪽, 또 그 다음 날은 이제 가산 내천 쪽,
네. 그러면 거의 포천은 전역을 이렇게 구역이 그거를 돌아가면서 하시는 것이군요.
전 지역을 4개 조로 나눠서 돌죠. 예. 그래서 저희 각 지역으로 이제 4개 조로 나눠서 그렇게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네.
그 등산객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임산물 같은 거 불채취하고 그런 거를 이제 관리하기 위해서 이제 단속하고 그러냐고 이제 순찰을 돌고 있고요.
네. 네.
산 쪽 등산로 쪽으로든. 이제 캠핑 오는 사람들은 이제 캠핑 와서 뭐 취사 같은 거 행위를 할까봐 이 인화물질 갖고 다니는 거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집중해서 보는 기간이랄까.
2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이제 산불 이제 특별 단속 기간이기 때문에요.
포천은 네, 산불이 났었던 적이 있나요? 지금? 올해는 크게 있었나요?
올해 한 두세 건 되죠.
아,
그게 사람들이 좀 잘못해서 그런 거죠. 뭐 사람이.
아, 그래도 요 며칠 전에 비가 조금 와가지고 괜찮을까요? 조금은 낫지 않을까요?
아유, 아니에요. 지금 산에는 엄청 말라 있어요. 뭐 다니면 먼지가 퍽퍽 이게 올라오는 정도니까.
좀 물이 좀 많아졌나 싶었는데 산으로 들어가면 또 그렇지 않나 보네요.
예, 안 그렇습니다.
아, 봄 2월부터 5월도 좀 위험하고 또 가을이 또 위험할까요? 그러면?
그죠.
가을부터 다시?
가을도 이제 11월부터 이제 12월까지 산불 진화대가 이제 활동을 하고 있죠.
네. 얼마나 되셨을까요? 지금 예방 진화대로 근무하신 지는?
제가 한 6년 됐습니다.
시민분들이 조금 잘 지켜주시는 편일까요?
그래도 많이 등산객들이 지켜주는 편인데요.
네.
미흡한 점이 있긴 있을 때가 있죠. 뭐.
아, 그렇구나.
불이 날 경우에는 그 진화차로다가 대원들이 호스 끌어서 이제 진화를 하고 있죠.
네. 네.
물을 뿌려가지고.
아, 아니, 아까 전에 제가 촬영하려고 계속 따라다녔는데 너무 약간 여기저기 막 분주해가지고 다 찍지를 못했어요.
<laughs>
<laughs> 되게 일사천리로 멈추셔가지고 다들 좀 경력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인가요?
예, 예. 예. 예, 전부 다 뭐 산불 진화대 오래 근무한 사람들이 많아요.
아, 교육도 받으시고 여기저기 선배라고 해야 될까요?
예.
먼저 하시던 분들께 또 얘기도 듣고 같이 하면서 이제 좀 일을 더 아, 그렇구나.
예, 예. 배우고 그러죠. 예, 예. 교육받을 때도 하고요. 이 산불 진화하는 방법, 방화선 구축하는 방법, 이 순찰 도는 때 그런 어떻게 해야 된다는 행동 지침이라는 것들도 배우고, 강사분이 따로 와요.
네. 미안한 건가요? 아, 네, 네, 네.
산림청 소속 강사분이.
저기 진짜 멀면 관인 쪽이나 뭐 영북 요런 데서도 지금 다 활동하고 계신 거겠네요.
예. 그죠. 반별로 다 조별로 다 이제 4개 조가 돼 있어가지고, 이제 이쪽 북부권으로 2개 조, 이제 송우리 내천 쪽으로 2개 조 이렇게 나눠서 이제 오후에 순찰을 드려.
네. 주말에도 돌아가면서 이렇게 근무를 하시는 거군요.
예.
그, 네.
주말에는 저기 전원이 근무를 해요.
네.
일주일에 그러니까 하루 쉬는 거죠.
아, 그렇구나.
비가 안 올 경우에는 전부 다 6일씩 근무고, 토요일, 일요일은 더 근무를 잘 서야 되니까요.
아, 네. 비 오는 날이 그래도 조금은 좀 마음 편하시긴 하겠네요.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아, 그렇구나.
예.